이 심근경색은 뭐 고혈압, 고지혈증 이런 성인병, 그러니까 생활습관병들과 연관이 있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건지 또 뚱뚱한, 그러니까 비만인 사람들만 걸린다라는 속설이 있어요. 실제로 뚱뚱한 사람만 걸리는 병인가요, 선생님?
뚱뚱한 사람한테 자주 더 많이 생기긴 하지만은 뚱뚱한 사람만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아,
예, 아주 마른 분들도 심근경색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비만이 위험인자가 될 수는 있지만,
위험인자니까 빈도가 높아진다, 상대적으로.
어, 그렇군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확실히 날씬하고 마른 분들은 이 위험률이 떨어지는 건가요?
떨어지죠. 예.
어, 그렇군요. 그럼 이어서 증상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심근경색 어떤 증상으로 좀 알 수 있을까요?
심근경색의 증상은 이제 이거는 심각한 흉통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아, 심각한 흉통인데요.
심각한 흉통. 네네.
어, 전형적인 경우죠. 어, 설문조사에 의하면은 사람이 느낄 수 있는 가장 심한 통증이 하나라고 합니다.
음. 아,
예, 가슴 한가운데가 아주 무거운 돌로 짓누른 듯한, 듯한 심한 통증을 느끼게 되죠.
누르는 통증. 어.
이제 문제는 이런 경우에는 이제 본인이 쉽게 인지를 하게 되지만은 비전형적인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네. 음.
아, 심지어는 통증이 전혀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아. 아, 그래요.
예. 그런 경우에는 심장의 통증보다는 심장의 펌프 기능이 떨어져서 생기는 증상들이 나타나죠. 예를 들면은 펌프 기능이 떨어지니까 혈압이 떨어져서 쓰러진다든지 의식을 잃는다든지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들은 주로 나이 드신 분들, 당뇨가 있으신 분들한테 많이 발견되고요.
어. 음. 아.
그 다음에 특히 또 심근경색에 오인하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오인하는 하나는 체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아, 그냥 체한 느낌 정도로도 오나요?
어, 체한 느낌, 답답한 그런 느낌으로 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이 심장의 아랫부분은 위하고 딱 횡격막을 통해서 딱 맞닿아 있거든요.
네.
근데 위장장애는 우리 흔하지 않습니까? 소위 말하는 급체, 뭐 하면 손가락 따고 뭐 이런 일들 많이 자주들 겪어봤을 텐데, 예, 이러한 일들이 흔하기 때문에 이 심장 증세를 그걸로 오인해가지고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주의를 요합니다.
그쵸. 음. 네네. 음. 어. 그렇군요. 자, 근데 이제 갑작스러운 또 죽음으로 이르는 대표적인 원인 중에 하나가 또 심근경색으로 꼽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또 무서운 병이라고 더 인식을 하는 것 같은데요. 자, 근데 이제 궁금한 거는 구체적으로 이 흉통의 그 심각한 흉통이 어느 정도 지속돼야 아, 이거 심각하다, 병원 가야 된다 생각을 해야 할까요?
보통 협심증이 이미 있던 사람들은 그 혀 밑에 나이트로글리세린이라는 설하정을 갖고 다니시거나 스프레이를 갖고 다니십니다.
어. 네네.
그건 이제 그걸 뿌려서 해소가 되는가 보면 되게 되는데, 증상이 나타났을 때 이제 그걸 이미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첫 번에 뿌려보고 그 다음에 오 분 정도 기다려서 해소가 되지 않으면 두 번째 뿌리고, 그 다음에 더 오 분 더 기다려서 해소가 되지 않으면은 혀 밑에 약을 세 번째로 넣고 더 추가로 넣을 것이 아니고 바로 일일구를 불러서 병원에 오셔야 돼요.
아. 어,
약 내지, 그러니까 결국 한 십오 분가량 정도 이상 지속된다면 이건 바로 병원을 찾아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좀 고위험군에 속하는 분들은 그런 약물을 챙기고 다니시다가 체크해 보시는 게 좋겠고, 십오 분 이상 막 심한 통증이 유지가 된다면 병원을 빨리 찾는 거.
네. 네. 음. 네. 네. 병원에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근데 흉통의 양상도 좀 궁금해요. 아무래도 심장 왼쪽에 있으니까 왼쪽이 많이 아픈 걸까요, 선생님?
많은 분들이 이제 심장이 왼쪽에 있으니까 왼쪽이 더 심하게 아플 거라고 하는데 전형적으로는 가슴 한가운데입니다.
아, 가운데.
네. 정 가운데가 한숨, 한 복판이 심하게 통증을 느끼게 되죠. 네.
음, 그렇군요. 근데 아까 무증상, 그러니까 전혀 증상이 없는 경우도 있다고 하셨어요.
네.
이런 분들은 좀 뭐 모르고 막 지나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증상이 없으니.
그렇죠. 뭐, 그, 모르고 지나가고 <laughs> 어떻게 하겠습니까만은, 어, 특히 나이 드신 분들, 당뇨 있으신 분들은, 이런 분들이 갑자기 실신을 한다든지, 어, 없다고도 통증은 호소하지 않지만은 말이 어두운해지고 뭐 이렇게 쓰러진다든지 이러면은 심근경색도 감별해야 될 질환 중에 넣어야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네. 음. 어, 증상이 없다가. 음. 그렇군요. 자, 근데 어, 사실 그런 직접적인 막 심한 흉통이면은 어, 좀 심근경색인가 의심해 볼 수 있지만 기타 뭐 다른 증상으로 나타날 경우에는 심근경색으로 의심을 못하고 지나가는 경우도 있을 것 같거든요. 보통 그럼 어떻게 발견되나요? 심근경색 같은 경우는.
대개 이제 모르고 지나갔던 경우를 말씀드리면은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 같은 거 했을 때 심전, 아, 심전도를 찍어보면은 심근경색이 있었던 경우에는 흔적이 반드시 남습니다.
네. 정기 검진할 때, 아, 흔적이 남게 되는군요.
예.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진구성, 오래된 심근경색이다라고 이제 표현하게 되죠.
음. 네. 그러니까 건강검진을 통해서도 뭐 현재의 병도 알 수 있지만 지나간 흔적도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주기적인 검진 정말 중요할 것 같네요.
맞습니다. 예. 네.
네. 자, 근데 혈관 질환을 좀 미리 알 수 있는 방법 이런 건 없을까요?
혈관 질환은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런 협심증 증세가 나타나든지 이게 스스로 이제 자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이상하게 나이, 같은 나이 또래 사람들보다 운동 능력이 많이 떨어진다.
운동할 때, 네.
아, 뭐 산에 올라갔는데 같이 못 올라간다든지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많이 차서 처진다든지 이런 경우와, 혹은 이상하게 그 작년보다는 올해는 훨씬 더 심하네, 이런 증상의 변화가 급격히 변화가 왔을 때는 이러한 심장 질환을 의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몸이 보내는 신호를 좀 민감하게, 좀 예민하게 관찰하시는 것도 정말 중요하겠네요.
예. 음.
자, 근데 정말 급성으로 갑자기 막 심장마비로 병원을 실려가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그런 경우에는 바로 어떤 조치가 이루어져야 하잖아요. 어, 이런 어떤 심근경색 치료 늦출 수 없는 이유가 분명 있을 것 같아요. 뭘까요, 선생님?
예, 맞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시간인데요. 어, 심장의 혈관에 그 혈전이 생겨서 완전히 막혀서 심근이 괴사가 완전히 이루어지게 되면은 예, 상하는 거죠, 완전히.
아, 괴사가 될 수 있는 거군요. 네.
상해버리면은 심장 근육은 재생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일단 상해버리면은 이제 재생이 되지 않는데, 심장의 기능은 그 펌프 기능 아니겠습니까?
아. 네. 네네.
근육이 이제 펌프 역할을 하는데 그 괴사의 범위가 넓다 보면은 살아남는다 하더라도 펌프 기능이 많이 떨어져서 정상 생활이 어렵게 될 수가 있죠.
음.
뭐 마치 그 택시에다가 오토바이 엔진을 달고 다니는 그런 정도의 생활 능력밖에 보일 수가 없게 되고, 그것 때문에 심부전으로 이제 사망도 할 수 있고 뭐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이제 심근을 갖다가 죽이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네. 음. 아. 아유, 네.
어, 예, 그렇죠.
음, 괴사되기 전에 빨리. 네.
이제 우리가 뭐 혈관이 막히는 순간 바로 심장 근육이 순간적으로 다 괴사되는 게 아니거든요.
아, 네.
예, 조금씩 조금씩 괴사돼 나가는데, 만약에 삼십 분 이내에 만약에 막혔던 혈관을 다시 개통을 한다면은 거의 백 퍼센트 심근을 재생할 수가 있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가능한 한 빨리 혈관을 다시 열어서 심장 근육에 피가 통하도록 하는 것이 현재 의학으로서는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빠른 치료가 최선의 치료일 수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증상이 나타난 후에 그 치료가 이루어지는 어떤 그 시간, 그 시기에 따라서 그 경과도 좀 달라질 수 있는 건가요?
맞습니다. 심장 근육은 혈관이 막히는 순간부터 하나, 둘, 두 개씩 죽어나기 시작하죠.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최소한 우리가 생활에 지장이 없도록 회복을 시키려면은 두 시간 이내에 재관류가 이루어지면은 만족스럽다고 합니다.
음. 두 시간이네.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 사이에 단계들이 있겠죠.
음.
첫 번째는 본인이 그게 심근경색인지를 눈치를 채야 돼요.
아, 그죠, 그죠.
손가락 따고 있으면 시간 놓치죠. 그 다음에 이제 일일구 같은 그 구조대에 의해서 빨리 병원으로 후송되는 거고, 그 후송된 병원에서 빨리 시술이 진행되는 이런 세 가지 패턴이 잘 유기적으로 연합되어서 두 시간 이내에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음. 아.
네.
네, 정말 빠른 치료가 중요합니다.
네.
네. 근데 치료를 이제 잘 받았다면 그전과 같은 어떤 일상생활로 돌아가는 데는 얼마나 기간이 필요할까요?
어, 실제로는 뭐 생활하시는 데는 큰 지장이 없고요. 물론 심근경색이라든지 있었을 경우에는 통상 한 사 주 정도를 잡습니다.
아.
그 사 주라는 것은, 어, 가만 집안에 가만히 있다가 사 주 후에 정상생활로 바로 복귀하는 뜻이 아니고요.
음.
어느 정도의 그 활동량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서 사 주 정도면은 병전의 생활 상태로 돌아갈 수 있을 정도의 이 기울기로서 운동량이라든지 이런 걸 증가시켜 나가라는 그런 뜻입니다.
아, 네네. 어.
예.
어, 그렇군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사 주 이내에 일상생활로 좀 돌아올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사실 내원이 좀 늦어지거나 아무래도 아주 그 심장마비까지 와서 치료 시기가 좀 늦어졌거나 이러면 예후는 더 좋지 않을 것 같은데 그렇게 늦어져서 치료 시기가 늦어져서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 이런 건 어떤 게 있을까요?
합병증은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급사가 되겠죠.
아, 네. 그게 가장, 네.
돌아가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생존을 한다 하더라도 어, 심장의 펌프 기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심장 펌프의 기능 부전이 발생하게 됩니다.
음. 어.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또 특징은 어, 심장이 주로 하는 일은 폐에서 깨끗한 피를 받아서 온 전신에 장기에다 주는 거 아니에요?
보내주는, 네.
그러니까 받아서 보내주는 건데 이 펌프 기능이 떨어지면 이 받는 것도 문제가 생기죠.
아.
그러면 뒤에 차, 차가 길이 막히면 쭉 정체가 되듯이 폐 혈관 쪽에 울혈이 생깁니다.
네네네. 아.
폐는 이제 스폰지처럼 돼 있는데 그 스폰지가 마른 스폰지는 이렇게 눌렀다 떼면 싹싹 올라오잖아요.
네.
예.
그쵸, 네.
근데 젖으면 뻑뻑해서 잘 안 올라오거든요.
아, 네.
이게 울혈이 되면은 그 폐 속에 있는 그 모세혈관에 물이 젖어서 모세혈관 밖으로 물이 나와서 폐 조직이 젖기 때문에 숨이 차게 되고 이런 것들이 또 특징이 되죠.
폐 기능도 떨어지는. 어. 아. 아, 숨차고. 그렇군요. 자, 근데 사실 치료만 잘 받으면 재발 가능성은 없을까요, 선생님?
뭐 안타깝게도 이 병은 결국은 언젠가는 생긴다고 보는 거죠.
아, 또 다시 생길 수 있다.
예, 결국은 또 생길 수 있고 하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실망할 건 없고요.
음. 음.
어, 우리가 생활, 얘기하는 그 생활습관 관리 그걸 통해서 뭐 백수를 누리는 데는 지장이 없지 않을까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생활습관 관리.
예.
네.
뭐 담배 얘기를 자꾸 여러 번 하게 되는데 그게 이유가 있습니다.
음.
만약에 담배를 끊는다면은 완전히 삼 년만 지나면은 처음부터 담배를 안 핀 사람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같아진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위력이 굉장히 세지만은 우리가 금연만 하면 그것을 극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어, 그 정도로. 네. 음. 네. 평상시 심근경색, 심정질환, 심장질환 좀 예방할 수 있는 좋은 습관들 이런 거 좀 전해주시죠.
제일 중요한 것은 담배를 끊을 것.
금연.
금연, 간접 흡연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아, 간접흡연 안 좋고요.
일 번. 이 번은 매일 규칙적인 운동을 할 것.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뭐 고혈압이라든지 고지혈증은 자기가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음, 네네.
사실은 뭐 식사를 해서 조절할 수 있지도 않아요.
그죠. 약을 먹어야 되겠죠.
아, 아, 그거는 이제 의사들한테 맡기시고 그런 두 가지 점에서 강조를 해서 어, 지켜나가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음. 더 건강한 내일. 쿠키 건강 티비.